슝. 어, 뽀로로 안녕. 너 근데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? 어, 그걸 네가 알아서 뭐하게? 슝. 어, 나, 너 원래는 그냥 다녔는데 왜 이제는 그런 공사차까지 몰고 가냐고. 어, 알 필요 없어. 그냥 저리 비켜. 어, 왜? 징하다. 그냥 비키라니까. 아우, 좀, 좀, 좀 보자. 어? 비켜. 좋아, 그럼 대결이다. 헛. 내가 반드시 널 막아보이겠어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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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거 뭐야, 이거. 야, 뽀로로 너 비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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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어, 멈췄다. 어, 어, 근데, 응, 뭐 심하려운데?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슝. 으악, 뽀로로. 안 돼, 안 된다고. 어, 여자 주제에 힘이 센 건 뭐 하려고? 응, 여자도 힘은 셀 수 있거든? 후후후후후후후. 후후후후후후후. 오호호호호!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멈추다니. 어, 난 정말 대단해. 어, 네 칭찬하지 말고. 어, 이번엔 내가 이길 거라고. 잘 보라고. 좋아. 자, 간다. 자, 그럼 간다. 어, 비키라고. 응, 비키기는 무슨. 뽀로로 너나 잘해. 어, 됐어. 자, 간다. 후후후. 어, 뽀로로 그만 좀 해. 알겠어. 어, 또 왜 이래? 어, 내가 그걸 어떻게 알지?
어, 뽀로로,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<laughs> 내가 이겼다! 어야, 그렇게 그냥 방정맞게 울지 말, 웃지 말고, 그냥, 어, 응, 대결이다, 대결. 응, 내, 내 이 차도 세거든, 되게 세. 어, 그럼 어디 한번 해보던가. 우후, 내가 이길걸. 어? 뽀로로가 떨어지기 직전에 멈췄네. 어, 이런 행운이. 으, 나는 멈춘 게 아니라고. 나는 분명히 이겼다고. 아이고! 어, 뽀로로가 떨어져 버렸어. 어, 다시, 다시 하자, 다시. 어야, 그건 내, 내 말 말이야. 응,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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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, 뽀로로, 너 아래로 떨어졌는데, 왜, 왜 거기, 거기 갑자기 앞에서 나와? 어, 그건 알 필요 없고. 자, 다시 대결이다, 대결. 좋아, 대결이라면 나도 받아주지. 간다. 어야, 뽀로로 처음부터 밀지 말라고. 알겠어. 자, 간다. 후후, 내가 이길 거야. 뽀로로, 이쪽으로 와봐라. 어, 야, 나 지금 약 올리는 거 맞지? 약 올리는 거. 어, 약 올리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잘 보아라. 응, 뭘 봐? 뽀로로, 이제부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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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안 보이잖아. 뽀로로, 이제부터, 어, 바르게, 바르게 차 몰고 가는 법을 알려줄게. 응, 그렇게 장난치는 게 아니라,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자, 야, 너 비켜봐, 비켜. 왜? 어, 내가 이 차 타고 너 교육시키게. 어, 뭐야, 이거 물이다. 어, 역시 내가 타기는 물인 것 같아. 고집이 왜 이렇게 세지? 좋아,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고 보여줄게. 자, 그냥 이렇게. 그냥 이렇게 할 일만 하고 다니는 거라고. 알겠어? 너처럼 그냥 장난치는 사람 처음 봤다. 어, 알겠어. 자, 그럼 어디 한번 잘 해봐. 어, 그리고 이번에는 날 태우고 해. 그래, 알겠어. 어, 야, 근데 우리 여기 계속 막 어디로 찍는 거야? 코너 좀 바꾸자. 어, 그래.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식탁에서 찍었잖아. 그래서 재미도 없고. 어, 어때? 야, 내가 말했거든. 아, 그랬구나.
어, 그러면 또 어떻게 하는데? 뭐야, 바닥으로 내려왔으니까 또 무슨 경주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어, 경주는 무슨 넌 차가 없잖아. 어, 그래? 어, 내가, 내가 차가 없다면, 어, 왜? 어, 나도 차 몰고 올 때. 어, 안 돼. 반드시 엘사가 이길 건데. 어, 왜? 어, 그냥, 그냥 차 몰고 와. 어, 알겠어. 후후후. 야, 엘사, 너 왜 비닐봉지에 쌓여서 와? 어, 그러게. 나도 이 차 타, 나도 이 차 탄 것뿐인데 왜 내가 언제 비닐봉지에 쌓였지? 어, 어쨌든 뽀로로 대결이다, 대결. 후후후. 너는 거기 처박혀서 되게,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? 안 불편하거든? 하나도 안 불편하거든? 좋아. 그러면 대결이다. 그럼 어떻게 대결할까? 근데 오늘 스토리 왜 이래? 어, 그걸 네가 뭔 상관이야. 자, 어쨌든. 음, 뭘까? 야, 너, 너 보고 정하라고 했잖아. 어, 그래? 그러면은 자동차 코스를 또 가져와야 되는데. 뭐야, 이거 시간 너무 길어지겠어. 어, 어. 그러면 동영상 끝냈는데, 어, 인트로송 없지? 그러면, 그러면, 이렇게, 일단은 이렇게 나와서, 뭐야, 뽀로로 안 돼! 어, 왜, 왜? 어, 이 상태로 동영상을 끝내면, 어, 내가 죽는다고! 어, 너 죽는 거 되게 좋은데? 뭐 어때서? 아, 너한텐 그게, 너한텐 그게 소원, 소원 있지? 후후후. 그러면 빨리 동영상을 끝내주겠어. 내가 죽으면. 으아, 얘 왜 이래? 엘사가 미쳤다. 어, 내가 미친 게 아니라 차, 차가 미쳤거든? 어, 거짓말하지 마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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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안 되겠어. 오늘은 그냥, 아니, 이번엔 그냥 이대로 마칠게. 어, 어, 다음 영상에서 보자고.